그 노동부 장관 오셨어요?
붙기만 하면 명장면 나온다는 잼통령과 노동부 장관의 two shot?
왜 정부는 정부 공공기관 지방정부 할 것 없이 뭐 사람을 쓰면 꼭 최저임금만 줘요? 최저임금은 이 법으로 이 이하는 주면 안 된다는 금지선이지 그거만 주라는 게 아니죠. 그리고 특히 나는 기업들은 돈 벌기 위해서 법이 허용하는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범위에서 최저로 주고 이익을 최대화하고 뭐 그건 심정적으로 이해하는데, 정부는 돈을 잘 쓰는 게 의무인 조직이잖아요. 저축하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잘 쓰는 거, 효율적으로 쓰는 거. 근데 그 왜 사람들을 쓰면 그 노동에 상당한 적정한 임금을 줘야지 법이 허용하는 최저를 주냐고. 뭐든지 최저임금을 주는 게 마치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인식을 바꿔야지. 각 부처에서 고용을 할 때 이럴 때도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더더욱 적정임금을 줘야 된다. 더 짧으면 더 많이 줘야 된다고. 한 달밖에 일 못한 사람은 12분의 1을 줄 게 아니고 더 줘야지. 근데 그렇게 못할 망정 더 어려운 사람이 더 억울하게 하면 안 되지. 불안정하고 힘없다고 적게 주면 되겠습니까? 고용 안정성이 떨어지면 그에 대한 보상도 더 추가로 줘야 된다. 이게 이제 호주 같은 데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대체적으로 그 합리적인 사회는 똑같은 일을 하되 비정규직은 더 많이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똑같은 일을 하는데 비정규직은 더 적게 줘요. 한 5, 60%밖에 안 준다는 거 아닙니까? 사회 평균적으로. 저는 이게 우리 사회의 발전 가능성을 가로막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퇴직금은 1년이 지나야 주는 거잖아요. 또 퇴직금 안 주겠다고 11개월씩 계약하고 있어요. 지금 전부 다. 그리고 한 달 쉬었다 다시 채용하죠. 정부가. 난 민간이 그러는 거 이해해요. 돈 벌어야 되니까. 정부가 그러면 됩니까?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정부가 부도덕해요. 이러면 안 된다. 노동부는 잘하고 있는지 한번 챙겨보세요. 다른 부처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챙겨보세요. 다른 부처에 대해서 시정명령하세요. 그럼 다른 부처는 시정명령 당하기 전에 미리 알아서 정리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정부가 공공부문의 모범적인 사용자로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죠?
이런 게 진짜 국민을 대변하는 대통령 아니냐고요.